안녕 친구들, 지난 한 주간 잘 보냈나요? 오늘 사무엘상 4장 12절에서 22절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나눌 말씀의 제목은 때가 이르기 전에예요. 어떤 때를 말하는 것일까요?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 친구들의 하루하루 가운데에서도 적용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지난 시간 사무엘 선지자가 활동하면서 하나님은 듣지 않는 제사장 엘리 가족과 이스라엘을 향해 전쟁에서 지게 하시는 사건을 만드셨어요. 내 힘, 내 지식, 내 마음은 내 것 같지만 내 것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힘이 없고 조잡하고 마음대로 하지도 못하죠. 특히나 어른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은 더더욱 공감할 거예요. 부모님 없이 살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해 본다면 더더욱 그렇죠. 그런데 지는 사건들 가운데에서 엘리 제사장은 과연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이미 여러 번 하나님께서 경고하셨지만 엘리는 듣지 않았어요. 하나님도 알고 말씀도 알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할지는 알고 있었지만 아들들에게 싫은 소리 하고 싶지 않아서 또 백성들에게 좋은 지도자로 여겨지고 싶어서 방치하고 방관하고 쉬쉬 했었죠. 12절에 보니까 베냐민 사람이 와서 옷을 찢으면서 소식을 전하면서 이야기하는데도 말이죠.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의 언약궤가 제자리를 떠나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아들들과 백성들에게 싫은 소리를 듣고 싶지 않아서 말리지 않았어요. 그렇다고 하나님 말씀을 모르지도 않았으니 이 전쟁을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었죠. 하지만 그 결과는요, 아주 나빴어요. 전쟁에서도 지고 아들들도 죽었으며 심지어 하나님의 언약궤까지 빼앗겼죠. 하나님은 깨닫게 하시기 위해 말씀하시는데도 듣지를 않으니까 결국의 결과는 피할 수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말씀을 가까이 한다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계실 텐데 그 말씀이 들리고 있나요? 아니면 여전히 내 욕심, 내 생각, 내 마음대로 하려는 모습들 때문에 말씀을 보는데도 읽는데도 듣는데도 내 마음대로만 살아가게 되고 있진 않나요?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말씀대로 이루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말씀을 알면서도 그렇게 하지 않으면서 어떻게든 되겠지라고 생각하는 것을 요행이라고 해요. 요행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게 하는 아주 안 좋은 생각이자 행동, 습관이 될 수 있죠. 시험 기간이니까 예배는 다음에 드려야지. 놀러 가니까 예배는 다음에 드려야지. 친구들이 놀자고 또 친구들이 소중하니까 예배는 다음에 드려야지. 등등. 그러면서도 어려운 일이 생기면 하나님 탓을 하고 들어달라고 떼를 쓰는 게 바로 요행인 것이죠. 아마 우리 친구들 나이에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진심으로 고백하는 것이 어렵진 않나 생각할지 몰라요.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의 부활이 역사고 사실이며 수많은 시간 가운데 그 사실과 믿음이 우리에게까지 전해졌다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말에 혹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말하죠. 심지어 여러분이 좋아하는 가수나 배우나 연예인들 중에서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있지 않나요? 어쩌면 내가 믿기 싫어서, 내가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서라는 것을 포장하기 위해 나는 지금 핑계를 대고 있는지도 몰라요. 결국 엘리는 전쟁에서 패배하고 아들들이 죽고 언약궤가 빼앗겼다는 사실에 놀라 의자가 넘어져 목이 부러지고 죽게 되죠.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의자가 넘어진 때는 그 어떤 소식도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궤가 빼앗겼다는 소식에서였다는 거예요. 심지어 뒤에 엘리의 며느리가 아들을 낳지만 며느리조차도 하나님의 언약궤가 빼앗겨 영적으로 다 망했는데 육적인 아들을 낳은 것이 무슨 대수냐며 슬퍼하죠. 우리도 그래요. 아닌 듯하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죠. 그렇다면 때가 이르기 전에 돌아와야 해요. 돌이켜야 하고요. 하나님이 무서운 분이라서가 아니라 죄가 그만큼 나쁜 것임을 기억해서 말이죠. 적용 질문이에요. 기도도 예배도 큐티도 안 하면서 나는 하나님 아니까 어떻게든 되겠지라고 생각하지는 않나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는 관심이 없으면서 내 관심에는 하나님이 들어주셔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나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것일까요? 오늘 때가 이르기 전에 라고 하는 제목으로 살펴본 사무엘상 4장 12절에서 22절의 말씀을 통해 정말로 정말로 우리에게 그때가 이르기 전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읽고 따르고 적용할 수 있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함께 기도할게요. 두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때가 이르기 전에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었어요. 엘리와 엘리의 가족들은 그때가 이르기 전에 회개하고 돌이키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다 망하는 사건을 경험하게 되었죠. 우리는 그 망함을 두려워하고 걱정하기보다 그것이 왜 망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생각하고 하나님이 아니라 나에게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이 아니라 내 모든 욕심에 초점을 맞추었던 것이 망하는 길이었음을 생각하며 이제 다시 말씀으로 돌이키기를 원해요. 다시 큐티도 하고 다시 예배도 드리고 다시 기도도 시작할 수 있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해요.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금 깨닫고 다시금 그 마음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